자, 육십구 번입니다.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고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다. 에프엑스를, 자, 이거 삼 차식이죠. 이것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일단 여기서 어떤 식이 만들어집니까? 자, 에프엑스를 무엇으로 나누는데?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었어요. 그때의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그럼 몫을 뭐라고 써놔야 되겠죠? 자, 큐엑스라고 씁시다. 나머지가 얼마? 자, 이 엑스 플러스 일. 자, 이렇게 하나씩 썼고요. 그 다음에 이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육이에요. 일 차식으로 나눌 때는 뭐야? 나머지 정리 바로 씁니다. 여기서 f의 이가 육이다 라는 식이 하나 나오고, 이때 에프엑스를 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식 에프엑스를 뭐로 나눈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또 엑스 마이너스 이. 자, 여기 몫이 있겠죠. 자, 큐 원 엑스라 놓읍시다. 자, 나머지는 어떻게 놔야 될까? 이게 삼 차식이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하로 놔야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자, 이 부분이 나머지입니다, 지금. 자, 이제 이 나머지를 구하라는 것인데 지금 이 두 가지 조건입니다. 두 가지 조건 가지고 나머지를 어떻게 할 것이냐. 자, 먼저 첫 번째 이걸 이용을 해야겠어요. 그러면 여기 봐봅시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여기 있지 않습니까? 여기. 그렇죠. 따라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어쩝니까? 묶어져 있기 때문에 나누어 떨어져 버리는 거죠. 따라서 여기서는 나머지가 생길 수가 없는 겁니다. 나누어 떨어지는 거야. 그러면 요 부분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나와야겠죠. 예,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요 식이, 요 식이 지금 어떻게 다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자, 몫이 어떻게 되겠어요? 몫이 이 차항 계수가 몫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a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는 몫이 a라고요. 어, 이 차항 계수가 되잖아요. 그때의 나머지가 이제 드디어 뭐가 된다? 바로 이 엑스 플러스 일이 될 것이다.
요 이 차식이 이와 같이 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자, 요 이 차식은 분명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면 몫은 상수가 될 것이고 나머지는 일 차가 되겠죠. 이것을 이해하셔야 돼요. 다시 얘기합니다. 이 차식을 완전 제곱으로 된 이 차식 나누면은 몫은 상수가 되겠죠. 그렇죠. 이 차, 이 차를 이 차 나누니까 나머지는 일 차식인데 그게 이렇게 주어진 거다. 이 앞에서 나머지가 없잖아요. 묶어져 버렸으니까 나눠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미지수가 하나로 A 하나로 줄어버렸잖아요. 원래 미지수가 A, B, C 세 개였는데 이걸 적용함으로써 미지수가 하나로 줄어버렸다. 이제 끝났네. 자, 에프이가 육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자, 에프이, 에프이를 구하면 여기서 여기까지 영이 되겠죠? 자, 여기다 대입합니다. 여러분, 여기다 A 곱하기 자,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사에다가 일 더하니 오가 됩니까? 이렇게 되겠어요. 그러면 일이니까 바로 A 플러스 오. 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게 얼마다? 자, 육이 되죠? 육이 된다. 따라서 A는 얼마? 자, 일이다. A 값이 나왔습니다. 우리는 나머지를 구하니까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입해버리면 되겠죠. 따라서 나머지는, 나머지는 일단은 음, A에다 일을 대입하니까 나머지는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음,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죠. 자, 전개합니다. x의 제곱. 자, 마이너스 이 엑스하고 플러스 이 엑스 없어지죠. 그 다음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이니까 자, 이가 되겠다. 그래서 따라서 나머지는, 나머지는 얼마다? 나머지는 x의 제곱 플러스 이. 자, 이와 같이 되겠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 식이 이렇게 되는 것을 확실히 아셔야 됩니다. 자, 칠십 번입니다. 자, 교육청 기출문제네요. 에, 삼 차 방정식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그랬어요. 에프일은 이고요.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눴을 때의 몫과 나머지가 같다 그랬어요. 음, 그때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할 때 알 제로하고 알 삼이 같다고 한다. 그때 알 오의 값을 구하시오. 조금 어렵죠? 자, 이거 봅시다. 우선 나에서 말이에요. 이 나에서 우리가 이렇게 식을 세울 수가 있죠. 자, 에프엑스는 뭐로 나눈다? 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눠요. 그때 몫과 나머지 같다고 그랬어요. 음, 그러면 지금 에프엑스가 몇 차입니까?
삼 차 다항식이잖아요. 삼 차니까 이 차로 나누면 몫은 <clears throat> 일 차가 되겠죠. 몫은 일 차니까 일 차식의 일반형인 ax 플러스 b로 이렇게 놓을 수 있겠네요. 그러겠죠? 음, fx 삼 차니까. 그런데 이제 나머지를 더해줘야 할 거 아닙니까? 나머지는 몫하고 같다고 그랬어요. 따라서 나머지도 ax 플러스 b 이렇게 놓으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것이 지금 몫이고 이것이 나머지입니다. 두 개 같다고 그랬으니까 자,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자, 이제 <clears throat> 에, 이 가 조건을 적용을 시켜 봅시다. f의 일이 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f의 일을 한번 생각을 해본다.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영, 영이 되겠죠. 자, 따라서 a 플러스 b가 될 것이고 에프 일이 얼마? 이라고 그랬어요. 자, 이 조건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겠다. 그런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나눗셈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묶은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세제곱으로 묶어야겠어요. 어, 그래서 묶어지고 남, 남는 것이 나머지거든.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묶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있잖아요. 그럼 어디서 엑스 마이너스 일 차가 있어서 곱하면 삼 차가 되겠죠? 여기가 일 차가 있네요. 근데 여기는 A, B 둘 다 몰라요, 지금. 여기 일 차 있는데 일단은 봅시다. A, B가 문자가 두 개니까 하나를 소거를 해봅시다. 여기서 이제 B는 얼마겠어요? B는 이 마이너스 A로 표현이 되죠. B를 A로 한번 여기다 대입을 해봅니다. 그러면은 다 에프엑스는 자, 에프엑스는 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하고 지금 <clears throat> 자, 에이엑스의 B 대신에 뭐 대입해라? 어, 이 마이너스 A를 대입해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나머지도 자, 에이엑스 써주시고 자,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써주자. 자, 보시면은 지금 여기서 말이에요. 이 에이엑스하고 자, 에이엑스하고 봐봐요. 요 에이엑스하고 A하고 이렇게 묶어봐. 그러면 자, 어떻게 돼요? A로 묶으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은 이 지금 엑스 마이너스 제곱하고 이거하고 만나면 엑스 마이너스 세제곱이 되죠. 그렇죠. 그래서 자, 그렇게 한번 해봅니다. 이것하고 이렇게 이렇게 곱해요. 그럼 뭐가 되겠어요? A로 묶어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 되겠죠. 그렇죠. 어. 그리고 이는 이걸 다시 이제 곱해주고요. 그래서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럼 이건 끝났죠. 끝났죠? 어. 그래 이제 이거를 이제 그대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맞죠, 지금? 맞습니다. 이걸 그대로 써줍시다. 자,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에프엑스가 이와 같이 변형이 됐다. 지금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나누었다. 실제로 나눈 것이죠. 그럼 몫이 a죠, 지금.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지금 나머지가 되는 겁니다. 자, 요 부분, 요 부분이 지금 나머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바로 알엑스가 되겠다. 자, 알엑스가 된다. 아시겠어요? 엑스 마이너스 세제곱으로 더 이상 이게 묶어지지 않잖아요. 자, 완전히 묶어진 상태고 더 이상 이건 삼 차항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요 부분이 나머지가 되겠다. 즉 알엑스가 된다. 예, 됐어요. 자, 그러면 알엑스가 저렇게 되니까 알영, 자, 알영은 알삼하고 같다는 조건에 한번 적용을 시켜봐요. 알, 알영은, 자, 여기다 영을 대입해봐요. 알영은 얼마입니까? 이. 자, 이죠. 여기가, 여기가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플러스가 돼서 이. 그 다음에 영은 a 없어지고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죠. 알제로는. 자, 이것은 알삼, 여기다 삼을 넣습니다, 여러분. 삼을 넣으면은 이가 되니까 사가 되고 사, 이, 팔이 되겠죠. 팔. 그 다음에 자, 플러스 삼 에이, 예, 플러스 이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뭡니까? 사 마이너스 a는 자, 십, 자, 십 하고 플러스 이 에이 이렇게 되네요. 그럼 a가 일이 가니까 삼 에이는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육이 되네요. 따라서 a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다. 자, a가 마이너스 이죠. 그러면 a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다 알엑스가 이제 결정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여기다 합시다. 따라서 알엑스는 a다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요. 그러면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제곱 쓰시고 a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이엑스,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사가 되죠. 플러스 사가 된다. 이렇게 해서 알엑스가 됐다. 그러면 알오의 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따라서 알오의 값은 자, 이 곱하기 십육이죠. 십육 마이너스 십, 자, 플러스 어, 사가 되죠. 그렇죠? 어, 그러면은 자, 이거 삼십이에서 십을 빼니까 이십이, 이십이에다 사 더하면, 어, 이십육이죠. 어, 그래서, 어, 정답은 이십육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문제는 약간 까다로울 수도 있는데요. 어떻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으로 묶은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일단 b는 이 마이너스 a를 대입해 가지고 엑스 마이너스 일을 인수 여기서 묶어냅니다. 그래서 그 부분하고 이렇게 예, 전개를 하게 되면 세제곱항이 딱 하나 나오네요. 그죠? 나머지는 이 부분. 자, 이 차식이 바로 알엑스가 된다. 자, 이렇게 해서 풀어주면 되겠네요. 여러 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칠십일 번입니다. 다항식, 다항식 삼 차식이죠. 이것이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상수 에이비 값에 대해서, 에이비 값에 대해서, 어, 구해서 곱해라 그랬어요. 자, 무슨 얘기냐. 이거 한번 등식을 세봅시다. 나누어 떨어진다고 그랬으니까 x 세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비가 뭐로 나누어 떨어진다? 자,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대요. 여기다가 몫 큐엑스만 이렇게 곱하면 되겠죠. 자, 이 식은 이렇게 한번 써봐요. 이것은 x 플러스 일이 두 번 곱해진 거죠. 그러니까 x 플러스 일 곱하기 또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죠. 큐엑스. 자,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것을요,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이 삼 차식을 무엇으로? x 플러스 일로 한번 나눴다고 해봐요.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나누면, 자, 몫이 바로 이것이죠. 자, x 플러스 나눌 때 몫이 이거돼요. 그렇죠. 그럼 몫을 또 보니까 이 몫이 또 x 플러스 일로 나눠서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어, 무슨 얘기냐? 이 삼 차식을 x 플러스 일로 나눌 때 나누어서 떨어진다. 즉 나머지 영이고, 또 그때의 몫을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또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나눠서 떨어진다. 자, 그러면은 이제 풀 수 있겠네요. 조립제법을 이용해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적었습니다. x 플러스 일로 나눕니다. 지금. 자, 내려 쓰고 곱합니다. 더합니다. 다시 곱해요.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되겠죠. 더합니다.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가 되죠. 다시 곱하면 이에이 플러스 사가 돼요. 자, 이거 더하니까 이에이 플러스 이비 플러스 사가 되겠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뭐다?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것이 마지막에 있는 것이 나머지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 나머지가 뭐가 되겠어? 나눠서 떨어지니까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식이 하나 나온 겁니다. 자, 이로 나누고 사를 이항을 해봐요. 그러면 어떤 식이 나온다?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이로 나누고 이항했습니다. 자, 이제 몫을, 이 몫을, 이 몫이란 말이 뭔 말이야? x 플러스 일 곱하기 큐엑스란 말이야. 그러니까 이 몫이 또 x 플러스 일로 나눠 떨어지잖아요. 이걸 조립제법으로 또 한번 씁니다. 자, 자, 이걸 그대로 이제 쓰면 되겠죠. 곱합니다. 마이너스 일이고 더해요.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될 것이고 곱합니다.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더하면은 마이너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제일 마지막에 있는 게 뭐다? 바로 나머지다 이 말입니다. 나머지가 뭐예요? 이거 나눠 떨어져 버려야 되니까 이것이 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면 뭡니까 이제? 에, 마이너스 사 에이는 이가 되죠. 따라서 어, 마이너스 사로 나누니까 a 값은 뭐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죠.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대입하니까 b는 어, b는 어, 마이너스 이, 자, 플러스 이분의 일인가요? 그렇죠? 어, 따라서 이것은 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죠. 어, 그래서 a가 어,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에요. 따라서 a 곱하기 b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을 해라. 그럼 뭐야? 사분의 삼이 되겠죠. 정답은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조립제법을 두 번 썼죠. x 플러스 일을 한번 나눈, 어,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영이고 또 몫을 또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또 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칠십이 번입니다. 다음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삼 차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 과정이다. 몫을 지엑스라고 할 때 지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그래서요. 지금 이거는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니까 여기다 일을 쓰겠고요. 개수 몰라요 지금. 음. 그럼 이거 일단 내려 썼습니다. 그럼 일이면 이건 일이구만요. 그렇죠. 그대로 내렸으니까. 그러면 일에다 일을 곱해서 또 여기가 일이 된가요? 그렇죠. 더합니다. 이 값은 모르죠. 왜냐면 여기 이거 모르니까. 음, 모르는데 봅시다. 이 모르는 값 이거를 갖다 a라고 놔봐요. 그러면은 일에다 a 곱한 게 몇이 나와야 돼? 그렇죠. 육이 돼야 되네요. 아하. 그럼 여기가 여기, 여기가 뭐예요? 육이 된다는 얘기 아닌가요? 맞죠? 그래서 이거 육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기가 육이 되겠다. 자, 여기가 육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더하니까 몇이야? 여기는 사입니다. 끝났네. 나머지는 뭔가 뭐를 들어도 어떻든 여기는 나머지는 팔이고 이게 몫의 개수잖아요. 그렇죠? 몫을 지엑스라 했으니까 따라서 지엑스는 x제곱에 예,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죠. 자, 근데 무엇을 말했어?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 나머지 정리 이용해야 되겠죠. 이것이 영인 x 값은 얼마? 마이너스 이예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마이너스 이를 대야 되는. 그럼 뭐야? 사에다가 마이너스 십이, 자, 플러스 어, 사. 아, 그렇죠? 어, 그러면은 이것은 어, 마이너스 어, 사입니까? 자, 그래서 어, 일단은 정답은 이가 되겠죠. 자, 이거는 그냥 여기서 여러분 이제 일에다 몇을 곱하면 육이냐, 이게 육이 바로 나와버린 것이 더해서 바로 일 나와버린 것이죠. 아, 쉽죠? 어, 나머지는 이제 팔이고요. 자, 일 등급 완성 문제죠. 어, 칠십삼 번 문제 봅시다. 자연수 n에 대하여 n차의 다항식 피엔엑스를 이와 같이 표시하기로 약속을 하자라는 것이죠. 어, 이때 등식이 삼 차식이 이와 같이 우변 표현이 되는데 피원 엑스, 피투 엑스, 피쓰리 엑스 이렇게 지금 이 기호의 이 식의 약속에 따라서 이 식이 어떤 식이 되는가를 먼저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피엔엑스를 잘 보시면은 일, 이, 삼, 엔 끝에 수가 n이에요. 음. 그러니까 p의 원 엑스란 얘기는 피원 엑스란 얘기는 자, 이거는 자, 엑스 마이너스 일까지만 곱해라는 얘기 아닌가요? 그렇죠? 어, 맞아요. 그러면 p의 투 엑스는 뭘까요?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까지 곱하라는 얘기 아닌가요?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이를 의미한다. 음, 그러면 피쓰리, 자, 여기다 쓸까요? 피쓰리, 피쓰리 엑스는 자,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을 해서 엑스 마이너스 이 하고 어디에서 끝나? 엑스 마이너스 삼에서 끝나라 이 말이에요. 알겠죠? 만약 P, 이, 피포 엑스는 엑스 원부터 x, 엑스 마이너스 일부터 엑스 마이너스 사까지 곱하라 그 뜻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여기다 대입을 이제 합니다. 대입을 해가지고 식을 한번 써보자고요. 그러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자, a에다가 플러스 b 곱하기 피원 엑스, 자, x 마이너스 일 에, 플러스 c에다가 피투 엑스 이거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d 곱하기 피쓰리 엑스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이게 이제 x가 항등식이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뭐 수치 대입법이네요. 수치 대입법을 해서 A, B, C, D를 미정계수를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거죠. 자, 무엇을 대입해야 될까요? X에다가 잘 봅니다. 지금 모든 항에 공통적으로 다 들어있는 게 뭐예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렇죠. X에다 일을 대입해보라. 이걸 대입. 대입하면 좌변은 뭡니까? 어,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여기 영, 영, 영 다 영이고 뭐만 남았어요? A만 남았죠. 그렇죠? 어, 따라서 A는 얼마예요? 이렇게 사고 사니까 제로가 됩니다. A는 제로가 된다. 자, 이제 무엇을 한번 해볼까요? 그렇죠. 예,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그렇죠. 이것과 이것이 동시에 영이 되게 하려면 x에다 무엇을? 이를 대입하면 되겠다. 자, 이를 대입하면 아까 a는 영이니까 무시해버리고 여기서 이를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일이면 일이잖아요. 그래서 b가 남고, 어, 이것은 자, 좌변부터 써야 되겠네요. 좌변부터 씁시다. 자, 좌변부터 씁시다. 좌변부터 이를 대입했으니까 팔이 되는 것이고 마이너스 또 팔인가요? 이 대입하고 있습니다. 플러스 육 마이너스 이. 자, 이것은 뭐예요? A는 영이었고 어, x 대입하면 b만 남네요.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없어지고 따라서 b는 얼마? 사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대입해요? A 구했고 B 구했고, 자, C를 구하려면은 C를 구하려면은 요 D가 들어있는 항이 없어지도록 하면, 그렇죠. X에다 삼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자, X에다가 삼을 대입하자. 삼을 대입하면 이십칠 마이너스 어, 십팔인가요? 어, 어, 플러스 어, 구 마이너스 이는 이는 A는 영이었고 B는 사였어요. 어, 그러면 사 곱하기 지금 무엇을 대입해서 삼을 대입하니까 이, 이가 되죠. 이. 그렇죠? 어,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삼을 대입을 했어요. 삼을 대입하면 자, 플러스 C 곱하기 이 곱하기 어, 삼을 대입하면 일이죠. 뭐 일 이렇게 되겠어요. 맞죠? 자, 그러면 자, 그러면은 여기가 얼마예요? 여기가 구죠? 여기가 이제 구고, 자, 구 플러스 여기가 칠이죠? 어, 그래서 얼마예요? 십육이죠? 자, 십육이고, 어, 팔 플러스 이씨가 되겠어요. 그럼 일이, 그러니까 팔이니까 따라서 C는 얼마다? 사가 된가요? C는 사다. A, B, C가 나왔는데 D만 구하면 되겠는데 이제 어떻게 할까요? 어떤 수를 가장 간단한 수를 대입할 수밖에 없죠. 가장 간단한 수는 X에다 뭐 영을 대입하면 되겠네요. 영을 대입하면 좌변은 마이너스 이거 대입입니다.
자, 마이너스 이는 자, 영을 대입하니까 여기는 뭘까요? 아까 b가 얼마에 사니까 마이너스 사. 또 영을 대입하면 여기 이니까 플러스 이씨, 이씨, 어, 팔, 어, 씨가 사니까. 예. 그 다음에 여기 영을 대입하면은 영을 대입하면 얼마예요? 어, 육이니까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육 디인가요? 그죠? 자, 어, 마이너스 육 디가 된다. 마이너스 육 디. 자, 따라서 어, 육 디를 이렇게 한 게 육, 육 디는 얼마예요? 육이죠? 어, 육이네요. 따라서 d는 얼마? 일이다. 그래서 A, B, C, D 값이 다 나왔어요. 그래서 더라고 그랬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A는 영 플러스 B는 사 플러스 C는 사 플러스 D는 일. 따라서 얼마다? 구다. 그래서 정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자, 칠십사 번입니다. 두 다항식 에프엑스, 지엑스에 대해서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떨어지고 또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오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는 다항식만을 보기 위해서 어, 골라서 있는 대로 이제 한번 골라봐라 라는 문제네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간 나오면 생각을 해봐요. 이 식이 엑스 마이너스를 나누어 떨어진다는 말은 x에다 이를 대입하면 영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f, 자, 이에 에프 일 마이너스 지 일. 자, 이것이 뭐다? 영이 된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서 이 식은 이거로 나눠서 나머지가 오니까 나머지 정리. 자, 이를 대입한 에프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지 일. 이것이 얼마다? 나머지가 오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서 에프 일과 지 이를 미지수로 본 연립방정식 아닙니까? 아, 됐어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자, 여기다가, 아, 여기다가 몇을, 몇을 곱할까요? 이를 곱해버릴까요? 그럽시다. 여기다 곱하기 이를 합니다. 음, 곱하기 이를 하니까 사, 에프 일 마이너스 이 곱하기 지 일은 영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두 식을 뭐에 이제 더해버리죠. 뭐 하려고? 지 이를 없애기 위해서. 더하니까 오의 에프의 일은 몇이 돼요? 오가 됩니까? 따라서 에프의 일은 얼마다? 일이 나오네요. 자, 에프의 일이, 자, 에프 일이 일이니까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지 일은 얼마?
자, 지일은 이인가요? 자, 이가 되겠어요. 그래서 에프일이 일이고 지일이 이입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이제 기역부터 확인하는 거죠. 엑스 마이너스 일을 나눠 떨어진가 봐요. 엑스에다가 일을 대입하는 거야. 그러면 에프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죠. 자, 이게 이제 영이 되는 것만 보면 돼. 에프일이 뭐야? 일이잖아요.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이에요. 이건 영이 되네요. 그래서 나누어 떨어지고, 다 니은도 역시 일을 대입해봐요. 지일 마이너스 사입니다. 지일이 얼마야? 이잖아요. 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이로 영이 아니잖아요. 영이 아니야. 그래서 이것은 나눠 떨어지지 않고, 자, 여기다 x에다 일을 대입해봐요. 그러면 사 음, 마이너스 이의 에프일 곱하기 지일 이렇게. 그러면 이것은 사에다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프일이 얼마? 일, 지일이 얼마? 이 이렇게 되죠. 사 마이너스 사니까 영이 되네요. 그래서 이것도 나누어 떨어진다. 따라서 기역, 디귿, 자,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정리 단원이 이제 끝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인수분해입니다.